예, 그 현장에서 어, 선관위 직원들하고 여러 번 문의도 하고 했다 그랬는데요.
예, 예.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말씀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예, 우리 저희 사무총장님도 제가 뵌 적이 있고요.
예.
어, 참여연대나 총선내 사무실로 선관위 선생님들이 세 번 직접 오시기도 했었고 사전에 친절하게 안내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책자도 보내주시고, 그럼 현장에는 아까 마-, 총장님 말씀처럼 기자분들이 많이 와주셨기 때문에 옆에 선관위 직원 선생님도 계셨는데, 그러니까, 어, 특정 후보 사무실 앞에서, 어, 낙선의 이유와 낙선을 호소하는 근거와 이유를 발표하는 게, 어, 기자회견 형식으로 발표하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이른바 그 창틀형 피켓, 제가 후보하고 정당을 적시하면 불법이라는 걸 바-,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일절 그걸 하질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아무런 후보자의 성함이 안 적어져 있습니다. 그것도 문제될 것 같지 않다. 뭐 단정적으로 문제라는 말, 문제가 아니다라고는 안 하셨지만 그 현행 선거법상의 문서 도화에 정당하고 사진하고 이름을 걸면 문제가 되니까 그걸 크게 저촉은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의견들도 현장에서 주셨습니다.
현장에 있으면서 제지하지도 않았지요.
저희는 제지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고 딱 한 번 주의를 주셨는데 제가 그래서 바로 어, 지역구민을 상대로 발언하면 불법 소지가 있으니 기자들을 상대로 설명만 해라 이렇게 제가 주의까지 준 적이 있습니다.
예. 바로 제지, 예. 예.
그,
그, 선관위가 두 명만 고발을 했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경에서 수사 범위가 확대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희들도 처음에는 사월 십일 날 두 명만 고발했길래 아, 선관위도 경미하게 판단했나 보다 했는데 그 바로 얼마 지나서 경찰에서 십여 곳 압수수색까지 했었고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동안 낙선운동이나 유권자운동 제가 수십 년 했는데 그리고 검찰이 어, 최소 지금 스물두 명 기소했고 나머지 뭐 청년유니온 위원장까지 하면 스물일곱 명이 지금 기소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선관위도 경미하다고 판단했던 것 같은데 어, 결국은 어, 좀 어, 의원님들께, 여당 의원님들께는 죄송할 수도 있는데 어, 정권이 좀 비판적인 시민단체도 이번에 손을, 손을 봐줘야겠다고 검경이 마음을 먹은 거 아닌가 그렇게 저희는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 워스트 후보, 그러니까 텐 이렇게 선출하는 거 온라인상에서 이벤트를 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관련해서 선관위는 미신고 여론조사라고 했죠.
예. 그러니까 한양대 총학생회에서 선관위에 학생들한테 등록금과 청년 일자리 문제 설문하니까 미신고 여론조사라고 제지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상의 낙선운동은 전면 허용도에 있는데 어떤 정책이 좋으냐 물어보고 어떤 후보가 나쁘냐 물어보는 것을 미신고 여론조사라는 거예요. 근데 여론조사 전문가들 물어보면 여론조사라고 생각하는 사람 하나도 그냥 온라인상 이벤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현행 선거법에는 여론조사를 하면 처벌까지 하면서도 여론조사가 뭐라는 정의 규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의원님들께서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말씀처럼 기자분들이 많이 와주셨기 때문에 옆에 선관위 직원 선생님도 계셨는데 그러니까 어, 특정 후보 사무실 앞에서 어, 낙선의 이유와 낙선을 호소하는 근거와 이유를 발표하는 게 어, 기자회견 형식으로 발표하는 게 가능하다. 그리고 이른바 그 창틀형 피켓, 제가 후보하고 정당을 적시하면 불법이라는 걸 바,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일절 그걸 하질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아무런 발언하면 불법 소지가 있으니 기자들을 상대로 설명만 해라 이렇게 제가 주의까지 준 적이 있습니다.
바로 제지, 예. 예.
그,
그 선관위가 두 명만 고발을 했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경에서 수사 범위가 확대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희들도 처음에는 사월 십일 날 두 명만 고발했길래 아, 선관위도 경미하게 판단했나 보다 했는데 그 바로 얼마 지나서 경찰
예, 그 현장에서 어, 선관위 직원들하고 여러 번 문의도 하고 했다 그랬는데요.
예, 예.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말씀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예, 우리 저희 사무총장님도 제가 뵌 적이 있고요.
예.
어, 참여연대나 총선넷 사무실로 선관위 선생님들이 세 번 직접 오시기도 했었고 사전에 친절하게 안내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책자도 보내주시고 그럼 현장에는 아까 총장 후보자의 성함이 안 적어져 있습니다. 그것도 문제될 것 같지 않다. 뭐 단정적으로 문제라는 말, 문제가 아니다라고는 안 하셨지만 그 현행 선거법상의 문서 도화에 정당하고 사진하고 이름을 걸면 문제가 되니까 그걸 크게 저촉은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의견들도 현장에서 주셨습니다.
현장에 있으면서 제지하지도 않았죠.
저희는 제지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고 딱 한 번 주의를 주셨는데 제가 그래서 바로 어, 지역구민을 상대로 그래서 십여 곳 압수수색까지 했었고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예.
그동안 낙선운동이나 유권자운동 제가 수십 년 했는데 그리고 검찰이 어, 최소 지금 스물두 명 기소했고 나머지 뭐 청년유니온 위원장까지 하면 스물일곱 명이 지금 기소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선관위도 경미하다고 판단했던 것 같은데 어, 결국은 어, 좀 어, 의원님들께, 여당 의원님들께는 죄송할 수도 있는데 어, 정권이 좀 비판적인